안찌찌찌 프라민 프라민. <laughs> 발목이 너무 아파요. 근데 병원비 생각하면 하나도 안 아파.
누워있다가 그대로 잠들어서 일어났는데 친구가 옷을 이렇게 벗어놓고 간 거예요. 근데 잠결에 옆에 보고 얘도 자고 있는 줄 알고 이렇게 했는데 갓생사네. 친구가 저 먹으라고 샌드위치를 사다 줘가지고 그걸 먹어볼게요.
미친 거 아니야? 고마워. 아, 미치겠다. 저희 학교가 주말마다 DIY 스무디 코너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랑 제 친구들은 꼭 아침에 가서 스무디를 만들어 먹는데 제가 dining hall을 못 가니까 친구가 만들어줬어요. 그 발목 다친 거를 이제 인스타 비계에 올려가지고 친구들이 걱정을 많이 해줬는데 저번 학기에 있었던 언니 오빠들이 보험 적용이 돼서 무료로 진단할 수 있다고 말을 해줘서 일단은 보험 사이트에서 좀 이것저것 보면서 알아보는 중, 상담을 해보려고 시도 중이고 전화를 다 안 받아요. 그냥 일단은 월요일에 학교 안에 있는 헬스센터 가서 물어보고 그 다음에 병원한테 문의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에휴. 신기한 거 보여드릴까요? 이게 얼음팩이거든요? 이거를 이렇게 눌러서 흔들면 바로 차가워져요. 아, 됐다. 아, 아파.
그래서 제가 어쩌다가 이렇게 됐냐면요. 사건의 발단, 누든 준비를 늦게 했어요. <laughs> 정말 상쾌하게 운동할 거 다 하고 샤워할 거 다 하고 화장도 대충 하고. 왜냐면 어제 친구랑 CVS에 백신 예약해놓은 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맞으러 가야 됐기 때문에 약속한 시간까지 dining hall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제가 약속 시간에 못 지켰어요. 그래서 빨리 내려가다가 그냥 평소처럼 평소처럼 잘 걸어갔는데 제가 마지막 계단을 못 보고 발을 헛디뎠는데 그 순간 이제 뭐라 그래야 되지? 발끝이 지면에 닿으면서 꺾인 거죠. <laughs> 진짜 우지끈 소리가 났어요. 우두둑? 뭐라 그래야 되지? 어쨌든 뼈 소리. Typical한 뼈 소리. 그게 나가지고 제가 철푸덕 하고 넘어졌습니다. 너무 아파서 그냥 그대로 아무것도 못하고 진짜 소리도 못 지르고, 아, 소리 질렀다. 진짜 육성으로 욕을 했어요, 제가. 하여튼 그래서 계속 발목 문지르고 앉아있는데 그 구조가 계단 그 비상문 비상계단이었기 때문에 누가 문을 열고 들어오면은 저를 보고 놀랄 거 아니에요. 그럼 또 쏘리 해야 되니까 민망하니까 아, 진짜 여기 있을 게 아니라 일단 나가서 밖에 소파에 앉아야겠다 해서 일어나려는데 일어나지지도 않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와중에 제 귀 그 에어팟에서는 Whiplash가 진짜 정신없이 나오고 있었어요. 계속 계속 왜 왜 왜 왜 왜 이러고 있고 그래서 어찌저찌 나갔어요, 깽깽이로. 와, 진짜 아파가지고 눈물이 막 핑 돌고 그래서 한참 앉아있다가 그냥 막 주마등이 스치는 거죠. 아, 한국 가야 되나? 정형외과 진짜 비쌀 텐데. 뭐 별 고민을 하다가 학교 안에 보건실 같은 그 Student Health Service가 센터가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를 가야겠다. 가서 발목 좀 봐달라고 해야겠다 하고 진짜 절뚝절뚝 하면서, 진짜 멀거든요. <laughs> 제 기숙사에서 거기까지 걸어갔어요. 혼자 또 친구들한테 밥 먼저 먹고 기다리지 말라고 하고. 안 열었어요. 주말이어가지고. 진짜 눈물이 나는 거예요. 그래도 뭐 나만 이렇게 사는 거 아니니까 그냥 뭐 살다가 발목 한번 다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냥 나온 김에 밥이나 먹자. 왜냐면 그 바로 앞이 dining hall이거든요. 그래서 들어갔어요. 아픈 거 티내지 말아야지 하고 그냥 웃으면서 dining hall 아주머니께 인사드렸는데 저 보자마자 "You look pain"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맞아요. 저 발목 아파요 하고 들어갔는데 이제 룸메 보자마자, 룸메랑 친구 보자마자 너무 서러워가지고 눈물이 나는데 눈물을 흘리는 나도 너무 웃겨가지고 진짜 홍진경 그 자체였습니다. 언니들의 슬램덩크 그 홍진경. 하여튼 그랬다. 근데 다행히도 냉찜질하고 압박붕대 계속하고 파스 붙이고 막 계속 그러니까 좀 나아지더라고요.
병원 왔는데 보험 거기 뭐라는지 모르겠어요. 보험 적용을 해야 되는데 제 정보를 못 잡겠다고 그래서 데스크에 있는 직원분이랑 같이 보험사에 전화하고 그랬는데 갑자기 안 될 것 같다고 그러더니 안으로 들어가셨어요. 어찌저찌 들어왔어요.
접수하는 데만 보험 때문에 한 1시간 걸렸고 와서 간호사 두 분 들어와서 혈압 재고 뭐 체온 재고 뭐 모두 재고 발목 상태 확인하고 나왔어요. 한 2, 30분 기다리고 있으면은 의사 선생님이 오신다네요.
지금 들리나? 반깁스를 받고 다시 차량을 기다리고 있어요. 진단을 받고 왔고요. 아휴, 이러고 끝나는 게 아니라 그냥 그 뭐더라? 정형외과에 전화를 하래요. 전화를 해서 나의 상태를 좀 말을 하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설명을 들으라고 그랬고, 그다음에 보험 적용을 해야 되는데 그 보험 그 뭐라 그래야 돼? 아직도 모르겠어요. 병원 데스크에서 제 보험 정보가 안 떠가지고 그 자리에서 보험사랑 계속 전화도 했는데 결국에는 해결이 안 돼서 일단 그냥 결제를 하고 나중에 청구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지금 신청을 해야 됩니다. 한국에서도 이런 거 안 해봐가지고 지금 혼자 하려니까 머리 터질 것 같아요. 일단 혜전이 영상이랑 바나나 킥으로 심신의 안정. 정말 못생겼다. 발 다쳐서 처음으로 헬스장 엘리베이터도 타봅니다. 예.
소름
아, 좋아요.
혼자 권력 있어.
좋겠다. 그니까.
여기 혼자 보여.
아, 너무 아파.
어디?
아, 코가. <laughs> 아, 따뜻해서 기분이 너무 좋아요. 냄새도 좋다.
아, 왜 그러냐면 지금 다리 다쳐서 아무데도 못 나가고 살쪄가지고 기분 나빠가지고 그래요. 기분이 요 며칠 너무 꿀꿀했어서 돼지가 됐고요. 아울렛 가서 돈 쓸 거예요. <laughs> 그래서 뭐 살 거예요? 비밀.
제가 기분이 안 좋은 이유는 저도 잘 몰라요. 사실 알고 있는데 말하기 싫어요. 근데 별거 아니니까 금방 회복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주변 친구들에게 미안할 뿐. 어쩌겠어. 어쩌겠어가 아니라 진짜 미안.
그럼 오늘도 기분 좋은 하루. 기분 좋은 하루를 보내보자.
지금 4월인데 패딩 입었어요. 따끈따끈한 베이글을 샀어요. 맛있다. 뭔가 버블티 웨딩 사진 같아.
<laughs> 둘이 결혼하는 건가?
맛있는 건지 맛없는 건지 헷갈려요.
짠! 과자 하울 타임. 첫 번째 초콜릿 쿠키, 두 번째 그랜마 쿠키, 세 번째 트롤리 젤리, 네 번째 키캣. 이거 먹을 거예요.